여름에 사실 저희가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들이 사실 많지가 않잖아요. 여름은 또 옷을 여러 가지를 또 겹쳐 입을 수 있는 또 때가 아니기 때문에
네.
네네.
아마 뭐 여러 가지 뭐 컬러적인 부분이라던가 또 소재적인 부분, 그다음에 실루엣적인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, 사실 뭐 소녀시대 뭐 이런
음.
누구 스타일?
파스텔 톤의 무슨 뭐 스키니 팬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이런 각선미를 드러내는 부분들이 되게 유행이었다면 올 여름에는 그런 실루엣들이 조금 더 루즈해지고
네.
음.
좀 펑퍼짐, 약간 좀 여유로운 스타일.
린넨 같은 소재? 면 같은 거?
네, 약간 소재 같은 경우도 약간 린넨이라던가 아니면 뭐 네오프렌의 그런 가벼운 듯한 소재들이 되게 많이 이제 시장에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훨씬 더 비비드한 컬러의 뭐 그런 프린트, 그러니까 지금 뭐 정인영 씨가 입은 것처럼,
어.
너무 이뻐요,
예, 저런,
브라질,
오늘.
예, 저런 이렇게
브라질 여인처럼.
예수상.
예수상.
<laughs>
몇 명 있는 거예요, 지금?
리우데자네이루의 예수상.
저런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
네.
네.
저런 스타일도 이제 올 여름에 상당히 유행인 거고, 억지로 보여주기보다는 이제는 뭔가 삶의 여유라던가 그런 힐링의 포인트에서 약간 넉넉하고 루즈한 스타일의 핏들이 많이 유행할 예정인 거죠.
어허.
마카롱.